십이 번 볼까요? 시어핀스키 삼각형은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만드는 프랙털 도형입니다. 첫 번째 정삼각형의 세변의 길이 합이 칠십이 센티미터라고 했어. 그럼 우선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것이 뭘까요? 첫 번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아낼 수 있겠지요. 정삼각형은 어때? 어떤 삼각형이야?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이야. 맞아? 그러면 칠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한 변의 길이를 알아낼 수 있겠죠. 즉, 한 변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였다는 거야. 되나? 그러면 이제 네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을 모두 더하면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시오. 그런데 우리가 시어핀스키 삼각형을 만들 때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규칙을 따랐대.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규칙. 어떤 규칙을 따랐는지 한번 볼까? 우선 일 번 정삼각형을 한 개 그린 다음 색칠합니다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정삼각형인 거지, 그지? 그 다음 두 번째, 정삼각형의 세 변의 한가운데에 점을 찍고 찍은 점을 연결합니다. 그러니까 이 첫 번째 그림에서 뭘 한 거야? 점을 찍은 거야. 점을 몇 개 찍었겠어? 세 개 찍었겠지. 이 점 하나 찍고 그 다음 요 점, 요 점 이렇게 세 점을 찍은 거야. 그 다음 찍은 점끼리 연결한 거지. 그게 두 번째 그림인 거야. 됐습니까? 그리고 뭘 했대? 한가운데 있는 작은 정삼각형은 지웠어. 그지? 지운 거 뭐야? 요 삼각형을 지워버린 거야. 됐니? 그리고 색칠된 각각의 정삼각형에 대해서 계속 이 번과 삼 번의 과정을 반복하는 겁니다. 오케이? 그럼 먼저 선생님이 이 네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을 모두 더하고 싶은데 그걸 하기 위해서 먼저 선생님이 뭘 하고 싶으냐면 색칠된 정삼각형의 개수를 알고 싶어. 알겠니? 물론 이 네 번째 그림을 보고 직접 셀 수도 있을 거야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뭐 이렇게 셀 수 있겠지. 그렇지만 선생님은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 규칙을 찾고 싶어. 어떤 규칙을 찾고 싶으냐면 잘 봐. 첫 번째 그림에서 색칠된 정삼각형은 한 개였어. 그지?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에서는 어때? 색칠된 정삼각형이 세 개로 늘어났어. 됐어? 그 다음 이 세 번째 그림에서는 어때? 원래 이 두 번째 그림에서 세 개였거든? 그지? 색칠된 정삼각형이 세 개였는데 이 한 개당 다시 세 개로, 세 개로 나누어졌다는 거 보이니? 그럼 선생님이 삼 곱하기 삼이라는 형식으로 이 세 번째 정삼각형 개수를 표시할 수가 있을 것 같아. 실제로 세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맞잖아. 그지? 아홉 개. 삼 곱하기 삼은 구, 아홉 개. 요런 식으로. 그러면 네 번째 그림에서 정삼각형의 개수는 어떻게 될 것 같니? 여러분, 규칙이 어떻게 될 것 같아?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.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겠어? 즉, 네 번째 그림에서 색칠된 모든 정삼각형의 개수는 스물일곱 개가 될 거라는 것을 이렇게 규칙을 찾아서 알아낼 수도 있는 거야. 물론 직접 세셔도 똑같이 스물일곱 개인 것을 알 수 있어. 알겠니? 그럼 먼저 우리가 이 네 번째 그림에서 색칠된 정삼각형의 모든 개수를 알아냈어. 그럼 우리 이제 한 변의 길이를 알아볼까? 한 변의 길이. 먼저 첫 번째 정삼각형에서 이 한 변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였단 말이야. 그런데 이 네 번째 그림에서 이 이십사 센티미터가 몇 조각으로 나뉘어졌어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여덟 조각으로 나누어졌지? 그러면 이십사 나누기 팔 하시면 얼마야? 삼. 즉, 요 아주 작은 이 정삼각형 하나의 한 변의 길이의 합은 삼 센티미터라는 거야. 한 변의 길이의 합이 아니라 그냥 한 변의 길이지, 그지? 어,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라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이 작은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은 뭐가 되겠어? 삼 센티미터가 세 개니까 구 센티미터가 되겠지요. 그런데 이런 정삼각형이 총 몇 개인 거야? 스물일곱 개인 거야. 그럼 이제 뭐 하면 돼? 이십칠 곱하기 구만 하시면 되겠지요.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? 이백사십삼입니다. 즉, 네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은 모두 더하면 이백사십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요. 알겠습니까? 여기까지 십이 번 문제풀이였습니다.